을 여러 번 쓰다 보니까 이제 저도 모두싹의 층분리를 경험하게 됐는데요. 이게 정상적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처음 겪는 일이라 약간 당황을 하긴 했는데 원래 이런 것 같진 않는데 제가 잘못 보관을 했을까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 생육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이 층분리 때문에 좀 고민을 좀 하다가 그냥 여기 잠깐 쉬고 있는 상태인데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정읍 아빠입니다. 오늘은 마늘에 추비를 하고 이 모두싹을 물에 섞으려고 보니까 양이 얼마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버리려고 했어요. 내가 이렇게 많이 썼나 하고 그런 생각하고 버리려고 했는데 이 뚜껑을 보니까 이 병째 보니까 무거운 거예요. 이게 뭐지? 그래서 안을 봤습니다. 이 액과 분리가 층분리가 되어 있네요. 이 바닥에는 하얀 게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나오지를 않습니다. 저는 그냥 처음에 모르고 그냥 일단 물을 좀 반 정도 부어놓고 한 며칠 지났는데 이게 우러나오긴 하긴 합니다. 아, 이게 모두싹이 이게 좀 불편하긴 합니다. 이게 보니까 원래 이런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우러나오는 거 보니까 계속 쓰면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보기에도 상당히 딱딱하게 굳은 것 같은데 계속 녹여야 하는지 저도 모르겠네요. 이건 일단 물을 계속 쓰고요. 저는 이제 계속 물을 담아 보겠습니다. 이제 이대로 계속 써야죠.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모르고 그냥 버렸으면 아까울 뻔했습니다. 아주. 일단 통에 물에 받아 놓고요. 다음에 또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을 여러 번 쓰다 보니까 이제 저도 모두싹의 층분리를 경험하게 됐는데요. 이게 정상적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처음 겪는 일이라 약간 당황을 하긴 했는데 원래 이런 것 같진 않는데 제가 잘못 보관을 했을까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많은 분들이 이런 현상을 겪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찾아봐도 그렇게 많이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 좀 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는 진하게 한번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같이 바람 부는 날 바람 피해도 입지 마시고 잘 계십시오. 감사합니다.